저격총을 맞출 수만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거리에서 못 맞추겠지? 가봐. 장전하고
We're green to go.
장전하고 지원병 일로 보내고 이 상태에서 쓰고.
Ghost mode confirmed.
어우, 투명해. 이걸 감지 못하는 것도 신기하지. 로봇인데. <laughs> 자, 가봐.
An artificial warrior, created to supplement the limitations of the many failures, crafted with a singular purpose.
자, 야, 맞추면 안 되냐 이 정도는?
It ultimately contributes little to our cause. Still, there is hope as the
진짜 숨어서 도망가는 수밖에 없나?
Time to disappear.
쟤는 나를 일단 감지 못한 거잖아. 이게 발견되는 턴이 어떻게 해야 되지? 얘네 턴이 끝난 다음에 내가 발견이 되나? 아니면 내 턴 돌아올 때쯤? 자, <laughs> 여기서 넘기고 이러면 이제 발견됐고, 자, 여기서부터인데 일단 쏘자. 폭발하지. 그치?
Look who's here.
아, 왜 이렇게 튼튼하냐 진짜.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넌 왜 또 72%야? 코앞에 쏘는데, 그치? 일단은 하나는 잡겠다. 근데 하나 잡으면 정도 안 돼. 둘 다 잡아야지 이게 있는데 여기서 쏘는 거면은. 아, <laughs> 미쳤어. 야, 뭐야. 시야 왜 이래.
어! 못 쏜다. 그래. 아, 자폭 같은 거 없네? 그러면 제압을 해. 몰라, 기도해.
Aye, aye.
몰라, 기도해. 몰라, 기도해. Wow. Yes. 두 마리 필요 없다. 아, 기도야. 역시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 어떻게 저 따위로 해서 깼냐? 어떻게 이걸 돌파했냐? 이따위로 해서? 내가 생각해도 신기하다. 어떻게 이따위로 했는데 돌파가 되냐? 좋아, 터트려. 아,
Everyone continues to search, to prove that this was the worthy path, that we were justified in our efforts.
뭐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This will bring about redemption and usher in our future.
뭐 나왔죠? 지금 나온 거죠? 나온 거죠? 분명히 나온 거죠? 저거리를 뭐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저거리를 뭐 어쩔 거야 쟤네가. 나왔다고 뭐 이 긴 사정거리를 뭐 원거리 저격해서 잡을 것도 아니잖아. 경계해. 그래도 경계해. 넌 장전하고.
Locked and loaded.
불안하다.
Back online.
경계. 경계하고.
Rock and roll.
경계. 경계. 장전.
Locked and loaded.
어때? 그치? 아, 홀로그램도 좀 아니네?
Shot failed to connect.
반응은 아니구나. 하긴 뭐. 소령? 아, 소령은 믿을 수 있어. 평! 엘리트다, 얘. 오, 야, 엘리트가 한 방이야. 미쳤어. 된 거야? 이제 안 온 거야? 경계해. 경계하고 넌 장전하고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장전시켜주고, 경계하고, 장전, 장전,
Back online.
Reloaded.
경계, 됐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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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맞출 거 없어? 아무리 엘리트여도, 그치. 아무리 엘리트여도 저건 아니야.
I'm all right.
아,
Damn it.
이겼다. 이겼다리. 정신지배 둘로 잡자. 한 번씩 나온 거죠? 그렇겠지? 7번. 아! <clears throat> 아, 다시 얘한테 맡겨야지 그럼. 10딜은 그냥 바뀌기 때문에.
Toasted.
아, 잘했어. 더블 탭 같은 소리 하네. 가자! 이제 적수가 없다. 여기 이제 뮤턴 엘리트까지 나왔으니까 이데리얼 남았거든요. 이데리얼 말고 비벼질 만한 게 없죠? 이 이상 가는 거.
Ready to engage.
이데리얼이 막, 이데리얼 제일 문제인데, 사실 뮤턴 섹토포드보다 위험한 게 걔는 단일 타격인데 15딜이 들어가고, 정신지배는 어느 정도 괜찮은데 단일 타격 15딜을 원거리에서 쏴버리니까 저격수처럼 그게 무섭단 말이지. 일단은 꽤 멀리까지 가도 문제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보내고요. 더 가. 쟤네 나온 위치까지는 아마 괜찮을 거라고 봐요. 장전하고.
Locked and loaded.
불안하다. 아, 뭐 나올 수도 있잖아? 저장. 저기 좁은 한 칸 길 저쪽을 거쳐가면 이제 적들이 나올 것 같은데. 아, 물 가져오겠습니다. 아, 달려가자. 자리 잡고.
분명히 저기야. 저쪽 라인을 넘어가면 이제 날 죽이려고 아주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나올 텐데 기다리자. 저격수를 맨 앞에서 대기시킵니다. 어차피 저기서 안 나올 테니까. 어차피 돌격병 보내도 적들 반응이 안 하니까 상관이 없을 테니까 일단 돌진해. 보내고 외계인 턴 받고 내 턴에서 여기까지 데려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가도 문제는 없다. 가고, 자 이제 가야 되는데 <laughs> 일단 여기서 있고 런앤건 있는데 보내는 게 낫겠죠. 한 줄이네요 길이. 가능하면은 가서 냄새만 맡고 빼겠습니다. 냄새 빼고 어떻게 빼냐면 얘를 보내고 우리 공수도 보내고 넘기고 가서 냄새 살짝 맡고 와야지. 네. 전진으로 갔다가 여기까지만 가. 아무것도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분명히 이게 왕자야. 지금 보이지 않죠? 지금 보이죠? 살짝 보이죠? 살짝 보이죠? 지금 번쩍번쩍 거리고 보이죠? 이게 분명히 대장이거든요? 대장이 앉아있는 그걸 겁니다. 몰라. 올라가자. 당장은 안 나왔어요. 저희가 지옥일 거라고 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보냅니다. 아니야, 세이브 하지마. 아니야, 세이브해. 여기다 해. 지금 돌아가긴 늦었어. 자, <laughs> 지금 뭐 기도해야죠. 자, 뭐 어쩔 거야.
Weapons free.
어? 저렇게 하나 나와?
Behold the greatest failure.
이데리얼의 위대한 실패작을 보라. 그들은 우리가 해낼 거라 생각했지만 우리는 진화에 실패했다.
Ascend as they thought we would.
겨드랑이에 팔이 하나 더 있어.
We Were cast out. We who were doomed to feed on the gift
미래를 대비하기로 했기 때문이다. 2에서는 외계인이 이긴다 그랬나? 1에서는 하기에 따라서 누가 이긴지 다 갈리고.
for what lies ahead.
이더리얼이다 분명히. 자, 일단은 균열 먹어. 먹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게 다야? 에이, 그럴리가 없어. 거짓말이야.
Great confidence, so skilled with a gift. The hunt draws to a close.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잖아 이러면은. 일단은 보스를 잡어. 몰라 나도 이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일단 잡어. 제일 잡으면 끝나는 거죠. 원래 이런 게임이 의외로 보스 잡으면 끝나거나 그러거든요? 그래, 잘가. 역시 역시 진짜였네. 근데 <laughs> 졸라 웃긴다. 야, 근데 뭐 균열 왜 이렇게 쓰레기야. 4딜 들어갈 거라 상상도 못했네. 하긴 제가 보스니까. 정신 데미지에 뭐 나발이고. 일단 깼고요. 근데 진짜 저거 잡으니까 내 다 죽네. 황당하네. 아, 저격수 게임 맞았네요. 결국 저격수가 쏘느냐 못 쏘느냐고? 오늘 주인공은 미래 레이즈를 합니다. 약간 눈이 좀 사시네요. 사시가 아니라 약간 오른쪽 눈썹이 맞아 부은 것 같은데. 야, 대사가 있어. 캬, 상남자.
What the hell is happening?
The ship itself is behaving like a dying star, becoming a black hole.
주위의 것을 끌어당기고 있어. 말 놨죠 지금 사령관한테?
At this distance, the Earth will be consumed.
뭐야.
Central, I'm bugging out. The package is not on board. Waited as long as I could, sir.
이거 그래픽 깨지는 게 아니라 건물이 부서져 떨어지는 거죠?
Sir, the alien ship is in motion.
아, 그쵸.
What direction?
깜짝 놀랐네. 너무 저렴하게 떨어져서.
What direction? Up.
<laughs> 잠깐만요. 야, 갑자기 그래픽 엄청 좋아졌어요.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 아, 힘이 다 빠졌네. <laughs> 이렇게 완결된 거야? 뭐야? 도전과제 달성, 인류의 구세주, 지구 최초 세컨드 웨이브가 옵니다. 게임 플레이 옵션 잠금 해제되었으면 세컨드 웨이브의 옵션을 선택해 새로운 기능 확인하세요. 클래식 난이도 승리. 클래식 난이도라니. 나 클래식이었어요? 버팔로 아니었어. 아, 버팔로는 바오프인가? 전체 평가 3개 216일. 승리 횟수, 패배 횟수, 죽은 외계인 이름 병사 10명. 탈퇴국가 2개. 어쩌라고. 엔딩 크레딧! 잠깐만. 아, 새로운 게 풀렸다 그랬지? 볼까요, 한번? 세컨드 웨이브가 뭐야? 아, 새로운 경쟁 뭔데? 야, 야, 이게 다야?
잠깐만, 그럼 멀티는 뭔데? 아, 진짜 이렇게 끝나는 거야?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뭔데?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무제한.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편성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퀵매치 한번 해보자. 아, 한번 짜보죠? 아, 이렇게 추가하는구나. 신기하다. 잠깐만. 아, 이렇게? 병사도, 아, 얘네도 돼? 이데리얼도 되고? 이데리얼 10,000원이야. sectoid는? sectoid가 400포인트라고? 아, 그냥 sectoid? sectoid가 아니라 그 뭐야. 아, 그 로봇은 안 되네요? 아, 나는 이데리얼은 그럼 아예 안 되는 거야, 이 게임에서? 너무 세서? 아, 엘리트가 더 비싸구나. 나 엘리트 할래. 뮤톤 엘리트. 완료. 추가. 병사, 돌격병. 아, 이렇게야? 그럼 6200포인트면은 나는 처음부터 얘는 안 되는 거네? 외계인도 되고, 권총에 방탄복도 있어? 사이오니가 뭐 타이타나 뭐 이렇게? 야, 잠깐만. 그러면은 그거는 안 돼? 그거 정신 능력은. 와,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난 그래도 이거 할래. 뮤톤 엘리트 할래? <laughs> 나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두 마리만 있으면? 뮤톤 엘리트 워낙 세서. 턴당 120초. 어디 이거 너무 오래 걸려서 재미없을 것 같다. 2분씩 기다려야 되면 선마다. 그쵸? 게임 되게 어렵기도 하고. 멀티플레이가 있으면 도전 모드보다 멀티플레이 랭킹 올리는 게 더 의미가 있겠네요. 이런 류의 도전 게임은. 스타크래프트도 매우 어려움 하는 것보다 약간 ladder 같은 거 돌리는데 초점을 두잖아요. 어디까지나 내 의견입니다. 죄송. 한번 제일 비싼 최강의 병사 한번 만들어 볼까요? 뭐가 제일 좋은 건지 아이템 중에. 병사 800원밖에 안 해. <laughs> 이데리얼은 그럼?
초과 한도. 이데리올 진짜 비싸다. 나 병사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병사는, 병사마다 포인트가 따로 있진 않네요. 중화기 지원병, 돌격병. 저격병이 전 가장 좋다고 봐요. 매의 눈, 사이오닉 암살자 요원, 명사수. 사이오닉 암살자면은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돌격병이 날래. 사이오닉 전사. 아, 사이오닉 전사 자체가 4700이야? 아, 그렇구나. 플라즈마 샷건이 더 좋네. 나 소총이 좋은데? 플라즈마 권총. 고스트 아머가 제일 비싸다. 이게 그렇게 좋네, 아이템. 파쇄 수류탄 900원인 것 봐. 아, 들어온 사람이 있네요? 수류탄이 최고야? 나 그럼 수류탄 할래. 아, 이렇게 하면은 12,000 포인트야? 야, 이렇게 되는구나. 더 해보자. 그러면은 가장 이상적인 병사를 한번 해보죠. 신병은 뭔데? 나 그러면은 중화병에다 로켓맨. 로켓맨에 플라즈마 중화기포, 로켓 발사기, 방탄복은 저는 저렴하고 강력한 타이탄. 무난하게 얘로. 멋있게 생겼잖아요? 키틴질 코팅. 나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300원밖에 안 해요? 그래도 얘는 능력이 있으니까 수류탄 하는 게 낫겠지. 6700이네? 아, 더 세게 만들자. 더 세게 만들자. 뭐 쓸만한 게 없어, 마땅히. 로켓맨을 빼고 그럼 폭파병. 돈을 지금 타이트하게 맞춰가고 싶거든요. 얘는 권총이 안 돼요, 보조무기. 아, 보조무기가 로켓 발사기다. 아크엔젤? 이게 딱이네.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 준비해봤자 그만하죠. 이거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했고요. 아무것도 안 나와. 순위표 가져오는 중이네요. 엑스컴 되게 재밌게 했어요. 어려운 게임인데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었고, 즐겼다기보다 고통받았는데 조회수는 바닥이지만 전 나름대로 즐겼습니다. 다음 게임은 엑스컴 뷰로로 돌아오겠습니다. 엑스컴 빠르게 삭제하고 뷰로로 넘어갈 거예요. 엑스컴 뷰로는 FPS 종류 게임으로 사실 엑스컴 2를 사서 하려다가 엑스컴의 조회수가 바닥날 걸 이미 예측하고 이미 바닥날 거를 예측하고 미리 다른 장르 쪽으로 했습니다. 보더랜드가 있었기 때문에 한동안 FPS 장르를 좀 걸렀어요. 보더랜드를 정말 길게 했기 때문에. 저번에 한꺼번에 들어갔던 게임들 중에서 보더랜드가 가장 길었기 때문에 걸렀는데, 이제 보더랜드 같은 FPS 게임이 한동안 없었고, 생존 게임에서 총을 쏘긴 하는데 그건 FPS가 아니니까 이제 FPS에 엑스컴이 더해지는, 엑스컴에서 FPS로 자연스럽게 넘어올 수 있게끔 뷰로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뷰로에서 다시 뵈도록 하죠. 자, 그럼 이만 뿅!